안녕하세요. 김유미 노무사입니다. 악마의 옹호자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악마의 옹호자법은 반론자 지명 기법이라고도 하는데, 집단을 둘로 나누어 한 집단이 제시한 의견에 대해서 반론자로 지명된 집단이 반론을 하고 토론을 벌여 본래의 안을 수정하고 보완하는 일련의 과정을 거친 후 최종 대안을 도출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원래 천주교 성인 추대 심사에서 추천된 후보의 성인 추대 불가 이유를 자료를 통해 주장하도록 공식적인 역할을 부여받은 사람을 악마라고 부른 데서 유래된 것입니다. 실제로 천오백팔십칠 년 교황 식스투스 오 세는 이 직책을 공식화했습니다. 지명 반론자는 꼭 집단일 필요는 없고 집단 내 두, 세 명 정도가 반론자의 역할을 담당해도 됩니다. 중요한 것은 반론자들이 의무적으로 본래 안의 단점과 약점들을 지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러한 과정을 거쳐 선택된 안은 생각할 수 있는 여러 상황에 대한 대응 방안까지 포함하고 약점을 보완하게 되어 현실 적용성이 높아집니다.